예, 여기는 지금 해발고도 한 사천이백 미터. 어, 동네 이름은 딩보체입니다. 오늘 여기 무사히 잘 도착했는데요. 어, 오늘 삼천구백에서 지금 한 사천이백 이상 올라오니까 약간 고소 증세가 나요. 어, 지금 조금만 움직이면 좀 숨이 좀 차고, 그리고 날씨가 좀 어제까지만 해도 좋았는데 오늘은 좀 안 좋네요. 지금 눈발이 좀 날리고요. 음, 아무튼 숨 차니까 오늘 여기서 이틀, 어, 동안 음, 고소 적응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저녁 아주 따뜻하게 입고, 음, 감기약 먹고 하면 이제 잘 버텨가지고 내일, 어, 해서, 어, 원하는 목적지 오천오백오십까지 무사히 잘, 어, 갔다 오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들이 접교라는 놈인데요. 그 밑에 있는 그 물소하고, 어, 약하고 이렇게 그 교접에서 난데, 어, 야네들 아주 일을 열심히 잘하는입니다. 야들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왔어요. 다 물건 같은 거, 우리 먹을 거, 다 이런 거 싸져가지고 온, 음, 아주 착한 놈들입니다. 예, 보시는 것처럼 에베레스트 리조트 딩보체 백십육 번. 이게 참 리조트라고 하는데 이거 완전 이거 뭐 합판 떼기에다가 이거 위에다 함석 이렇게 쌓아놨는데 이게 뭔 리조트예요. 아유, 정말 아주 정말.